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칠월의 마지막 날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그 서장이 외상으로 소 잡아무라 하드나 너그 서장이 근래 들어서 부쩍 빚내서 집 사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정책자금 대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받쳐줬다면 올해는 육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어, 나머지 대출자들 이것들이 아마 너그 서장이 어, 빚내서 소 잡아무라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자, 대구 낙폭 일 위인 가운데 부산 낙폭 마이너스 영 점 영오, 지난주와 동률입니다. 제가 이거 지난주에 못 알려드려서 이번 주 뒤늦게나마 가지고 왔습니다. 외상이면 소도 잡아먹는다. 뒷일은 어떻게 되든지 생각하지 아니하고, 뉴스에서는 나옵니다. 요즘 많이 나온 거 얼어 죽을 신고가, 얼어 죽을 어, 신고가 아니죠. 네, 얼어 죽어도 얼어 죽어도 신축, 얼어 죽어도 신축. 왜? 왜 자꾸 신축 나발부입니까? 미분양 해소해야 되거든요. 부산에 미분양 몇 개요? 예, 오천 개가 넘어갑니다. 이 미분양만 해소되면 되나요? 예, 피에프 사업장 판때기 벌려놓은 것도 해결해야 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신축을 사줘야 해결이 되잖아요. 얼죽신 전에는 뭐가 있었나요? 음, 똘똘한 한 채. 예, 똘똘한 한 채. 신고가 신고가 비싼 아파트 잘 나가면 나머지 아파트들도 알아서 잘 나간다. 지금 똘똘한 한 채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시점이죠. 그 똘똘한 한 채 이야기 해봐야 나머지 온기가, 나머지 가격들 비싼 것만 좀 선방하고 나머지는 힘을 못 쓰는 게 지금 시장 분위기. 어, 뉴스에서 이런 이야기도 나와요. 이 얼죽신 때문에 월, 원리금 부담이 오백만 원이라도 이거라도 감수하고 나 그래도 신축 사겠다. 이 미친 거 아닙니까? 아, 연봉이 억으로도 이건 감당이 안 됩니다. 억으로도. 연봉이 한 이억, 음, 뭐 그쯤 되는 사람이면 감당이 될까? 월, 원리금 상한 오백만 원. 뒷일은 어떻게 되든지 생각하지 말고 질러라. 아, 그 대신 단 뒷감당은 네가 알아서 해라. 자, 미분양 늘어나고 있어요. 늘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유월 말 기준입니다. 유월 말 기준. 지금 칠월 말인데요. 유월 말 기준으로 전국적으로 미분양이 늘어나 있는 상태. 부산은 지난달보다 미분양이 소폭 감소한 상태. 오천이백 개. 아, 이거 한 채당 육억씩 잡으면 삼 조인가요? 삼 조? 삼 조 나올 구멍이 있나요? 다, 음, 다 외상으로 사야 됩니다. 외상으로.
자, 쿠팡 알리 댓글, 댓글 통해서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부산의 매도 물량은 오만 육천 개네요. 오만 육천 개. 조금 줄어들었어요. 다른 도시들 줄어드는 동안 부산이 줄어들지 않다가 이번 주 들어서 줄어든 모습을 보이네요. 지난주 고점은 오만 육천사백 개, 지금은 오만 육천 개, 대략 사백 개 정도 그나마 감소했습니다. 이것들이 다 해소된 이후에 어, 전체적인 폭등이나 이런 것들이 가능할까? 지금 비싼 아파트 몇 개 깔짝대면 싼 아파트들 알아서 올라주겠거니. 그래서 보통의 아파트 가지고 있는 사람도요, 비싼 아파트 오르면요, 어, 와 어디 동네 신고가 나왔다고 같이 자랑하고 같이 들떠요. 니 건 안 가요. 음, 그게 지금 시장 분위기거든요. 전세 물량 만 개 하회, 월세 물량 칠천 개, 네, 만 칠천사백 개. 아, 언젠가는 이 시간이 오긴 올 거예요. 음, 전월세 물량이 부족해서 다시금 어, 가격 상승을 불러오는 그런 시장이 또다시 오긴 오지 싶어요. 왜? 구축은 아파트를 안 보거든요. 정말 이중적입니다. 그치? 이거 아파트를 안 봅니다. 지가 투자할 때는 뭐 일억 미만, 공시지가 일억 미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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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온갖 이야기를 다 했지만 자기 손을 떠나고 나면요, 쳐다도 안 봅니다. 자, 거래량 백사십구 건, 굉장히 선방하는 거래량 나오고 있습니다. 음, 기세 좋게 거래량이 나와서 저는 어, 이번 달 중반까지만 해도 거래량 한 이천칠백 건까지도 나올 수 있겠다, 어, 이렇게 예측했는데 어, 여기까지는 힘이 좀 부족할 것 같고요. 그래도 이천오백 건대 요 숫자의 합이 예, 그 다음 달 거래량이 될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이천오백 건대 거래량이 나올 확률이 높고요. 일일 실거래 가격 한번 짚어보면 서울이 삼백이십 건, 부산이 백오십 건, 어, 거래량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서울이 일일 거래량 삼백 건 찍을 때 부산이 백 건도 못 찍을 때가 많았거든요. 거의 절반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어요. 하지만 인천에는 약간 부족하죠. 대구보다는 많죠. 어, 부산이 거래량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가 맞습니다. 주간 기준으로 봤을 때도 거래량이 어, 지난주에 육백이십오 건, 이번 주에는 거래량이 조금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와, 육백 건대, 저는 오백 건대로 예상하고 시뮬레이션 했을 때 뭐 이천이백 건 정도 나오겠거니 요 정도 느낌이었는데요. 이천오백 건, 육백 건도 나올 수 있는 거래량. 그렇지만 서울처럼 폭발하는 거래량은 아니죠. 네, 스트레스 디에스알 구월부터 도입되면요, 당장에 대출 많이 못 내서 비싼 집 많이 못 사고 전체적으로 침체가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다. 자, 실거래 가격 부산 어, 최근에 거 다 안 짚어볼게요. 이거 안 봐도 이제 딱 보이시죠? 어? 음, 느낌 오실 거예요. 분명히 비싼 아파트, 고가의 아파트 요 근래에 부쩍 거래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앞다퉈서 비싼 아파트 거의 고점에, 고점에 거의 육박할 만큼, 서울은 뭐 신고가가 나오기도 하고 하지만 부산은 신고가까지는 좀 애매하고요. 어쨌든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회복률을 보여주기도 한다. 그렇지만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빠지는 거 여전히 많이 있는 상태고요. 신축 위주로, 신축 위주로 아니면 거래가 많이 없었던 타입 위주로 높은 신고가, 신고가, 신규 거래, 요건 신규 거래네요. 남천 프레스티지 십삼억 삼천. 국평 아니에요. 국평 아니에요. 저는 이 금액 보고 국평인 줄 알았어요. 국평 아니었고 사십 평, 사십 평 가격이 십삼억. 아, 삼익비치 한번 보자. 삼익비치 사십 평이면 이십 몇 억쯤, 가격 한 두 배쯤 생각하지 않을까요? 자, 고가의 아파트들 한동안 뜸했다가 요 근래 들어서 한 두세 달 정도 동안 고가의 아파트가 거래가 되면서 건당 거래대금을 확 끌어올리는, 확 끌어올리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뒷일은 모르겠다. 아, 뒷일은 모르겠다. 외상으로 소를 잡아먹는 그런 심정으로 일단 지르자. 일단 지르자. 대마불사. 근데 그 대마불사에 내가 사면 대마불사가 아닌 어, 그런 불운이 어, 지난 몇 년 전에 있었죠. 이, 삼 년 전에 있었죠. 앞으로 다가올 날도 그렇게 맑음일까? 과연 부동산 시장이 맑음일까? 흐림일까? 저는 이도 저도 아닌 시장. 이도 저도 아닌 시장. 돈 많은 사람은 그냥 뭐 비싼 집 능력껏 어, 비싼 집 사고, 아닌 사람 능력에 맞춰서 사면 되지. 음, 집값이 변화가 없다. 이 칠억짜리 집값이 오늘 또 지금도 칠억이고 십 년 후에도 칠억이고 어, 빚은 한 오억쯤 내가지고 들어갔어요. 근데 칠억이 칠억이었어요. 어, 집값 본전이네. 괜찮네. 음, 그렇게 되나요? 예, 오억에 대한 금융 비용 무시 못합니다. 어, 대출금리 사 퍼센트 잡으면 오억 빌리면 일 년에 이천만 원. 음, 십 년 후에 칠억이다? 어, 금융 비용만 한 이억 정도 들어가네요. 어, 금융 비용만 이억 정도 들어갑니다. 그러면 칠억이 아니고 최소한 십 년 후에는 구억이 돼줘야 되고, 또 그 이후에는 또 뭐, 그렇죠. 네. 그런 측면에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무턱대고 비싼 집 산다고 어, 상승률이 높으면 똑같이 십 퍼센트가 올라도 일억짜리 사서 십 퍼센트 오르면 천만 원밖에 못 벌지만 십억짜리 사서 십 퍼센트 오르면 십일억, 일억을 번다고 생각.
반대의 경우도 당해봤잖아요. 아무튼 육억 이상 고가의 거래 계속 많이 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도 하락률이나 이런 것들 보면은 여전히 네, 삼십 퍼센트 이상 고점 대비 하락되어 있고, 이 반등했다, 몇 퍼센트 반등했다, 아니 그거는 왜 이야기 안 하는데, 하지만 요 아파트투미 요 사이트에서요 친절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오, 육대 에스케이뷰. 근데 요게 굉장히 반등률이 세 보이죠. 어, 삼억 육천까지 떨어졌다가 오억까지 반등, 무려 사십 퍼센트 가까운 반등. 근데요, 이렇게 반등이 굉장히 센 것은 또 찾아보면은 <clears throat> 직거래 건수가 섞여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 반등했다. 어, 좀 더 인기 있는 곳은 십오 퍼센트, 인기가 덜한 것은 뭐 한 오 퍼센트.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십 퍼센트, 어, 저점 찍었을 때 대비 반등했다. 그게 시장을 정확하게 보는 것일 거고요. 사십 퍼센트, 얘도 십 퍼센트 반등했어요. 십 퍼센트. 반등률까지 나타내니까 조금 더 아마 보시기는 더 편하지 않나 싶습니다. 어, 니는 왜 맨날 떨어졌는 것만 보여주는데 이렇게 이야기했던 사람들도 아파트 투미에서 정말 그런 사람들의 어, 요구에 맞게, 그런 사람들의 수요에 맞게 정말 업데이트 잘 됩니다. 아파트, 아파트 투미였는데 아파트미로 이름이 바뀌어 있네요. 음, 진, 한 이 주 전부터, 예, 아파트미로 이름이 바뀌어 있더라고요. 자, 가격 요 정도 보시고, 자, 그 다음 밑으로 쭉 내려와 보면, 음, 낙폭 더 큰, 커지는 모습들, 고점 대비 이 사십 퍼센트, 고점 대비 이 사십 퍼센트 이런 것들이 많이 있더라. 음. 거래량 백사십 건이 넘어가니까요, 일일이 다 짚어드리지 못합니다. 아파트미, 아파트미 사이트 여기 보이시죠? 아파트미 사이트를 통해서 자세한 내역들 확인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건당 거래대금 근래 들어서 비싼 아파트 많이 거래되면서요, 서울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건당 거래대금 측면에서는 역대 최고치를 보여주고 있다. 비싼 아파트 사는 사람도 있죠. 파는 사람도 있다는 말이에요. 이 높은 금융 비용 제하고 남는 게 별로 없더라는 거죠. 자, 거래량은 아직까지 삼천 건까지는 갈 힘이 없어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올해도 어, 서울은 난리 났죠. 서울은 이, 이 난리가 났죠. 부산의 거래량 올해 과연 삼천 건 넘은 달이 나올까? 저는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비싼 아파트들 거래 부쩍 많이 늡니다. 진짜 와, 돈 많은 사람이 이렇게 많나 싶을 정도로 육억 이상 거래량도 삼백 건 이상, 거의 사백 건, 오백 건까지도 나올 정도. 역대 최고로 비싼 아파트. 와, 얼어 죽어도 신축. 음. 얼어 죽을 신고가. 아, 비싼 아파트들 많이 삽니다. 왜? 언론이 그렇게 하라고 시키거든요. 서울에 비싼 아파트 거래되고 강남에 역시 비싼 아파트가 좋더라. 음.
그 뭐 전고점까지 도달했다고 한번 쳐봅시다. 한 사 년 전에 샀는데 삼십억짜리 집을 한 십오억 대출을 내가지고 십오억 자산에 십오억 대출을 내가지고 샀어요. 한 사 년이 경과해서 삼십억짜리 집이 한 이십 퍼센트 빠졌다가 한 이십사억 됐다가 지금 다시 삼십억 왔어요. 본전인가요? 십오억 금융 이거 자금 조달하면 연 사 퍼센트 하면 일 년에 육천만 원, 이 점 사억 손해. 이거 뭐 취득세 나가야 되고 이런저런 경비 나가야 되고, 전고점에 도달해도요. 전고점 높은 가격에 사는 사람은 본전이 아닌 경우가 더 많아요. 그리고 이거 소수의 고가 아파트들의 좀 제한되어 있는 그게 온기가 조금씩 아래쪽으로 퍼지는 것 같긴 해요. 어, 그 온기가 조금씩 퍼지는 것 같긴 해요. 같긴 하다는 느낌 정도 선에서 머물러 있지 전체적으로 다 떠오르진 않더라. 자, 분양권 거래 칠월에는 괜찮았고요. 대구보다 분양권 거래가 더 많습니다. 부산 분양권 매물은 대구가 어, 부산보다 두 배는 더 많거든요. 전세 거래는 작년보다 못한 그런 거래량. 자, 수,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수요가, 수요가 한정적이구나 이런 걸 느낍니다. 전세 가격 아직도 이억 삼천 정도 수준. 야, 여기도 하여튼 이 빨간 선과 이 파란 선, 네, 이 년 전에 전세 가격하고 아직까지는 역전세가 많다는 것, 네, 여기 막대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 어느 순간 또 해소되고 전세 물량이 부족해지고, 음, 그런 순간이 오면 또 가격 상승을 불러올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큰 상승은 없을 것 같다. 그 근거로는 뭐 세대수, 세대수라든지 인구라든지 이런 측면에서 여러 번 다뤄드렸고요. 오늘 오랜만에 여기까지. 제가 방송 안 하니까 궁금하셨죠? 궁금하셨죠? 자, 또 달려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